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삼 점 팔 사륜 그랜드플래티넘 더 K nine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약 팔천만 원 상당의 최고가의 최상 등에 맞게 고객님들 편리하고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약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딱 적당한 주행도 하고 온 차량이라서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좋은 컨디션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감가와 가성비까지 더해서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처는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하던 있는 외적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넷 상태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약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딱 적당한 주행을 하고 온 차량이라서 본넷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그리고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기 때문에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환성도 없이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헤드램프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방 대형 그릴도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는 깨끗한 대형 그릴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잘 잡고 있고요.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 넘어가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측면엔 작은 흠집, 작은 문콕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만큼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겨울철이 다가오지만 항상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자륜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그만큼 안전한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먼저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품화를 끝내고 이제 막 올라온 차량이라서 아직 휠 복원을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출고 전에 깨끗하게 휠 복원 예정이니까 걱정 없이 차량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휠 외곽에만 흠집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준비된 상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신 실내 모습을 살짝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실내 모습도 더욱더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검은색 내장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스피커 커버가 두 개에서 세 개로 추가되어 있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고 예쁘게 나오는 ambient까지 이 열 도어 트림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실내를 자세히 비춰드리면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이 열 브이아이피 시트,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도 느끼실 수 있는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말씀드린 것처럼 제고가의 최상 등에 맞게 전자 서스펜션도 기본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더욱더 좋은 승차감에 편한 착석감, 그리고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다 보니까 더욱더 즐겁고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보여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소프트 클로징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서 소개해드리면 단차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면발광 리어 램프 깨끗합니다. 후면부 모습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작은 흠집 역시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도 깨끗하게 준비가 된 상태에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까지 준비가 된 차량이라서 그만큼 차량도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넣으신 짐까지 그만큼 깨끗하게 보호하실 수 있는 소재가 준비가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침수 흔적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꼼꼼하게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걱정하시지 않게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됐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취소환불 보장해드리고요. 고객님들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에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상품화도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다시 한번 강조드려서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 출고가 약 팔천만 원 상당의 최고가의 최상 등급에 맞게 옵션까지 정말 풍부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주행 시 불편함도 전혀 없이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장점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운전석 뒤에 도어와 뒤에 휀다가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려도 단차 이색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소프트 클로징까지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실차를 직접 확인해 주시면 더욱더 걱정하실 점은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정말 많은 감가와 정말 많은 가성비까지 더해서 소개되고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 옵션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스피커 커버 삼 단까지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장시간이 흘러도 더욱더 깨끗하게 보호할 수 있는 소재가 가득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풀옵션답게 이 차량은 프리미엄 컬렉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나뭇결 촉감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와 그리고 야간 주행 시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 그리고 더욱더 부드러운 착석감 느낄 수 있는 연한 재질의 가죽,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을 마저 소개해드리면 손잡이 부분도 정말 깨끗하고요. 당연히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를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연한 재질의 가죽, 퀼팅 프리미엄 나파 가죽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제 사용감이 많은 도입 부분도 자세히 보셔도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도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최상의 등급에 맞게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구만 사천육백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신차 버전은 없는 차량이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최대한 꼼꼼하게 점검하고요. 그리고 꼼꼼하게 시운전까지 모두 완료하는 만큼 걱정할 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출고 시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도 하고요. 그리고 엔진오일 서비스와 에어컨 필터 서비스까지 모두 해두고 있는 만큼 추가적으로 하실 건 없고요. 더욱더 안전하고 오랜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많은 모드로 변경도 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모드로 변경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만족하실 수 있는 장점들이 그리고 옵션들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오 미터가 넘는 대형 세단이지만 사각대까지 모두 볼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큰 화면으로 더욱더 밝게 보여지고 있는 모습 때문에 더욱더 안전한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 차량은 프리미엄 컬렉션 때문에 핸들까지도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 느끼실 수 있는 리얼 우드가 핸들까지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씨엠 룸밀러 투채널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도 할 수 있는 넓은 화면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후방 어로누비 카메라까지 선명한 화질로 이분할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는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메탈 소재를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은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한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디알에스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잘 잡고 있고요. 가득한 옵션들 모두 정상 작동도 잘 되고 있는 모습도 확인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득한 옵션 때문에 손 닿는 부분들이 모두 고급선 리얼 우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손 닿는 부분들과 보시는 곳곳마다 고급 소재, 고급 가죽 모두 감싸져 있는 고급선 실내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연한 재질의 가죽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자세히 보셔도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깨끗한 조수석 시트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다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최상의 등에 맞게 천정 마감재까지 일반 면이 아닌 스웨이드 재질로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좌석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득한 옵션들과 가득한 고급 소재가 모두 깨끗하게 감싸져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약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딱 적당한 주행을 하고 온 차량인 만큼 그만큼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이 열도 이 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빗 커튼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열엔 렉시콘 사운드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스피커 커버가 두 개에서 세 개로 추가 장식이 되어 있고 야간 주행 시 더욱더 매력있게 보실 수 있는 ambient가 이 열 도어 트림에도 나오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열 손잡이 부분에도 정말 깨끗하고요. 당연히 벨트 틈 자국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이 열 도어 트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 모습도 다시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시트 상태부터 자세히 비춰드리면 도입 부분도 자세히 보셔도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깔끔합니다. 정말 깨끗한 이 열 시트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열에는 브이아이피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최상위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승차감에 더욱더 편한 착석감 느끼시면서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즐거운 주행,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 들어와서 이 열 브이아이피 시트 작동해보면 아주 부드럽고 조용하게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열 armrest 보여드리면 독립 공조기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깔끔하게 잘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의 브이아이피 시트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이 열 또한 삼 단 통풍, 삼 단 열선도 이 열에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도 이 열에서 모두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풀옵션답게 이 열 또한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서 이 열 또한 케이블로 불편하게 핸드폰 충전하실 필요 없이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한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스웨이드 천정 마감재까지 작은 오염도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열 모습을 다시 자세히 비춰드려도 고급 소재, 고급 가죽 모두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약 구만 킬로미터가 넘었지만 작은 흠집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서두에 차량 금액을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저렴한 이천만 원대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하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십구 년식 삼 점 팔 사륜 그랜드 플래티넘 더 케이나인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약 팔천만 상당의 제일 고가의 최상등에 맞게 고객님들 편리하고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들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약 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딱 적당한 주행도 하고 온 차량이라서 그만큼 깔끔한 관리 상태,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 부위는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운전석 뒤에 도어와 뒤에 휀다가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과 전혀 상관없다 보니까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지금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 이색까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들은 데미지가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제가 서두에 차량 금액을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많은 감가와 가성비까지 더해서 소개드리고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하신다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서두부분에서 항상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고 있지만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차량 금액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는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오셔서 정말 감사합니다.